어, 정직하지 못한 윤석열 정부 두 번째 사례, 기재부의 아전인수격 독장수 셈법, 세수 펑크 속에서 세수 감소 숨기기입니다. 자, 그 이천이십사 년도에 세금을 안 내던 사람이 세법 개정으로 이십오 년도에 백만 원, 이십육 년도에 이백만 원, 이십칠 년도에 삼백만 원 내게 됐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향후 삼 년간 이 사람이 부담하는 세금 증가액은 총 얼마입니까? 예, 정상적으로 육백만 원입니다. 예, 국회 예산정책처 계산법이고 세법 전문가들도 이렇게 계산을 합니다. 그런데 기재부 계산법은 뭐냐면은 이십오 년에서 이십육 년도 백만 원 늘어났으니까 요거 백만 원, 그 다음에 이십육 년에서 이십칠 년 늘어났으니까 요거 백만 원, 삼백만 원 늘어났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아전인수 셈법이 없습니다. 올해 세법 개정으로 인한 향후 오 년간 줄어드는 세수 감소액을 정상적으로 계산을 하면은 세수 감소액은 십팔 점 사조 원이 됩니다. 근데 기재부 계산법으로 하면은 사 점 사조 원이 되는 마법이 발생합니다. 어. 근데 기재부는 이거를 순액법이라고 마치 전문성 있어 보이는 용어를 갖다 붙여가지고 국민들을 호도하고 있습니다. 기재부 공무원이 생각하기엔 뭐 신박한 아이디어라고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국민들을 속이는 겁니다. 기재부가 순액법으로 계산한 결과를 발표한 날 언론에 난 뉴스입니다. 예, 사 점 삼 조에도 나라 곳간 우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정상적인 계산으로 십팔 점 사조 원으로 했으면은 어땠겠습니까? 아마 이게 무서워서 이런 편법으로 발표를 한 것 같습니다. 부총리님, 우리가 국어사전에 기타 등등 할 때 기타가 무슨 뜻입니까? 예, 국어사전에 보면은 그 외에 또 다른 것, 유사어로 나머지라고 합니다. 이 표는 뭐냐면은 자, 내년도 세법 개정안으로 인해서 그 세부담 감소가 누구한테 돌아가느냐를 분석해서 기재부가 발표한 표입니다. 총 사 점 삼조 원, 저, 어, 이거, 이것 좀 전에 제가 틀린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사 점 삼조 원이 세수가 감소하는데 서민 중산층이 육천이백억, 고소득자가 천육백억, 중소기업한테 이천삼백구십이억 감소, 대기업 구백십칠억. 요 표만 보면은 마치 이 세법 감소가 서민 중산층, 중소기업한테 들어가는 것으로 돼 있습니다. 근데 사 점 삼조 원 중에 기타에 삼 점 이조 원이 있습니다. 칠십사 퍼센트가 기타입니다. 이런 기타 보신 적 있습니까? 이게 기타입니까? 메인이지. 그러면은 기재부가 그동안 발표했었던 이 세부담 귀착 효과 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 전까지는 기타가 영 점 이 퍼센트, 이 점 구 퍼센트 이랬습니다. 근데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십칠 점 사 퍼센트, 이십칠 점 이 퍼센트, 급기야 내년 거에는 칠십사 점 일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 감세에 도대체 기타가 뭐가 들어있길래 이거를 숨기는지 이거 자료 요구를 했습니다. 팔월 임시회 때 요구를 했는데 아직까지도 제출을 안 하고 있습니다. 이 숫자가 나왔으면 뭐가 있을 텐데 이게 자료가 없는 겁니까? 감추는 겁니까?
추정컨대 이 기타 분야의 세부담 효과의 대부분은 정부의 초부자 감세인 상속세 감세 효과가 차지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발표를, 어, 설명을 못하고 있는 걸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글쎄 그
세제실장님 맞습니까? 그전에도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이 네 개 중에 주고 뭐겠습니까? 저는 이 세 번째 상속인이라고 봅니다. 상속인. 아닙니까? 예, 세제실장이 지금 맞다고 하네요.
네.
예, 결국 나라 재정도 안 좋은데 초부자 감세로 욕먹을까 봐 이런 꼼수 쓴 거 아닙니까? 세법 개정이라는 경제적 사건에 따라서 수입과 지출을 인식하고 이를 통해서 현 정부의 재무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오 년 이상의 장기 관점에서 수입 지출을 평가해서 정부 재정 계획을 수립하기 위해서는 누적법을 사용하는 것이 정상적인 계산법입니다. 국회 예정처도 이걸 쓰고 있고 실제 미국과 영국에서도 세법 개정 발표 시점을 기준으로 일정 기간 세수입 변화를 누계하는 방식인 누적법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기재부의 아전 인수격인 이 계산법이 현 정부의 부자 감세를 감추기 위한 편법으로 사용되고 있다고 보고 기재부의 이런 정치적인 행동이 통계를 왜곡시켜서 국민들의 눈과 귀를 가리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